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다니엘서 11장에 등장하는 남방왕의 실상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2절에서 바사에서 또 새 왕이 일어날 것이요 그 후에 넷째는 그들보다 심히 부유하다고 했습니다. 이렇게 2절에서는 4명의 남방왕이 등장하는데 이들의 실상은 다니엘서 2장에 나오는 금, 은, 동, 철이며 7장에서는 사자, 곰, 표범, 무섭고 놀라운 짐승으로 나오고 8장에서는 네 뿔로 등장하는 사람들입니다. 그리고 넷째는 그들보다 심히 부유할 것이며 그가 그 부유함으로 강하여진 후에는 모든 사람을 격동시켜 헬라국을 칠 것이라 했으니 넷째 왕 시대에 바사 제국과 헬라 제국 간에 큰 전쟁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. 이제 이 사람들에 대한 실명과 바사와 헬라 제국 간의 큰 전쟁에 관한 실상을 공개하겠습니다. 이 바사 제국의 네 왕은 순서대로 전두환, 노태우, 김영삼, 이명박이며 이명박 대통령 당시 헬라 제국의 노무현 대통령을 수사함으로써 결국 노무현 대통령이 죽게 되고 뒤이어 얼마 뒤 김대중 대통령도 죽게 됩니다. 그래서 11장 8절에 몇 해 동안은 이명박 대통령이 북방왕을 치지 아니한다고 하셨으니 북방의 두 왕이 모두 죽게 되었으므로 더 이상 북방왕을 칠 수 없게 된 것입니다. 그리고 3절에서 장차 한 능력 있는 왕이 큰 권세로 다스리며 임의로 행한다 했으니 이 사람은 다니엘서 7장과 8장에 등장하는 다른 작은 뿔로서 바사 제국의 다섯 번째 왕인 박근혜 대통령입니다. 4절에서 그가 강성할 때에 그 나라가 갈라져 천하사방, 곧 민주당과 한국당과 국민의당과 바른미래당으로 갈라졌고 그 자손에게로 돌아가지도 아니할 것이란 것은 그 자손인 한국당에서 대통령이 나오지 못할 것을 말씀하신 것이며 또 자기가 주장하던 권세대로도 되지 아니한다는 것은 바사의 다섯 번째 왕의 실상인 박근혜 대통령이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을 자신을 이은 다음 대통령으로 만들려 했으나 실패하고 결국 그 나라가 뽑혀서 이외의 사람들에게로 돌아가니 곧 바사 제국의 나라에서 이방인인 북방 헬라 제국의 나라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11장 5절로 8절까지 말씀의 실상을 알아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